저번에 까만 콩으로 저번에 까만 콩으로 콩나물 나는 거는 벌써 다 먹고 누구 주고, 일월 삼십일 수요일에 콩을 사와가지고 요번에는 노란 콩으로 했거든요. 그랬더니 일주일 딱 되니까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 되더라고요. 지금 오늘 처음 뽑았어요. 오늘 뽑아가지고 이만큼 뽑았고, 근데 이게 많아가지고 이 지금 뿌리가 사진에는 빨갛게 보이는데 까만 콩은 색깔이 이제 빠-, 물이 빠지니까 그렇지만 이거는 실제로 보면 뿌리가 그렇게 빨갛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걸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뽑으면은 길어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냥 물을 줘. 오늘 오후에는 요거 싹 다 뽑아가지고 이제 애들 이모한테 보내주려고. 저번에 까만 콩 노한 거를 줬더니 너무 콩, 콩이 맛있더라 하면서 지금 주문이 들어왔어요. 콩값 줄 테니까 좀 놔달라고. 콩값 이거 얼마 한다고. 팔천 원어치 사가지고 삼분의 일밖에 안 했는데 아직 달 것도 많이 있고 이렇게 이쁘게 잘 됐답니다. 그걸로 그 국물로 주니까 이 화분도 이렇게 잘 되고, 밖에 있던 화분들은 그렇게 그냥 잘 안 되는데 이 국물을 이 물로 갖다가 화분을 많이 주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도 잘 되고. 쑥은 며칠 전에 키가 하도 커가지고 한번 잘라 먹었거든요. 근데 이게 햇빛에 좀 이 베란다나 해 받을 수 있는 데 놔놓으면은 쑥이 통통하게 커 올라올 건데, 여기는 완전히 햇빛이 들어오는 데가 없어요. 우리 집은 전부 다 처마를 다 더-, 달아내고 막 지붕을 씌우게 해가지고, 그래도 이렇게 지금 잘잘하게 하지만 많이 올라옵니다. 이렇게 많이. 이거는 다 잘라 먹고 새로 올라오는 거예요. 자, 쑥이 그래도 많이 올라오지요. 요거는 장미를 꺾꽂이해서 놔놓은 건데, 여름에 꺾꽂이해서 놔놓은 거는 다 살아가지고 여기서 꽃이 피었거든요. 그래서 밖에다가 다 심고, 이거는 겨울에 해놓으니까 겨울에 거는 그렇게 잘 안 크네.